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저는 대를 이어 포항에서 수산물을 팔고 있는 봉선생입니다. 좋은 품질의 수산물을 어떻게 팔아야 할까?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직접 만나게 된 결심했습니다. 첫 번째 목표는 한 달 안에 구독자 1000명, 그리고 최종 목표는 1년 안에 구독자 10만. 제가 가진 자신감은 오직 하나, 품질입니다. 좋은 품질, 합리적인 가격, 만족은 곧 단골이라는 신념으로 우리 가족 식탁에 올려둘 자신 있는 수산물만 판매하겠습니다. 오늘 첫 개시 상품은 바로 포항 자연산 백고동 일명 백골뱅이라 불리는 골뱅이의 훈제입니다. 지금이 제철이라 살이 꽉 차있고 겨울 되면 생물은 보기 힘들어지니 지금 꼭 드셔보세요. 봉선생 PICK 포항 활백고동. 다음번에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품질로 승부하는 청년어부. 앞으로 저의 성장을 지켜봐 주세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